제가 그래서 불안 증세나 그런 우울증이 되게 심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고 약을 먹고 있어요. 저 정도도 못 이겨내냐? 멘탈 진짜 약하네. 이렇게 판단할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멘탈이 약하면 어때? 솔직히. 멘탈이 왜 강해야 돼? 그쵸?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힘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좀 그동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스타에도 올리긴 했는데 요즘 병원에 다니면서 제가 그래서 불안 증세나 그런 우울증이 되게 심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고 약을 먹고 있어요. 올 초부터 저희 아빠가 굉장히 아프셨어요. 조금씩 조금씩 아프시다가 결국에 이제 유월달 말에 돌아가시게 됐는데, 사실 그 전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예전에 한 육 년 전에 이제 암 수술을 하고 그것도 이겨내셨는데 그 이후로 뭔가 올해 들어서 계속 기력이 빠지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병명은 알 수는 없지만 계속 계속 몸이 약해지시는 거예요. 엄마가 막 전화와서 아빠가 오늘도 응급실에 갔다, 퇴원하고 이제 돌아왔는데 병원에서 돌아오자마자 또 쓰러져서 또 응급실에 갔다, 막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연락을 받으니까 전화가 올 때마다 진짜 너무 불안한 거예요. 오늘은 막 또 무슨 일 때문에 전화가 왔을까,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죠. 그래서 유월 달에 이제 뭐 제 영상 보셨겠지만 아버지 장례식이 있었죠. 근데 또 거짓말처럼 이 주 뒤에 저희 할머니가 또 돌아가셨어요. 아무래도 저희 어머니가 많이 정신적인 충격을 받으셨겠죠. 한순간에 이제 아버님과 어머님을 잃었으니까. 그 우울함을 처음에 떨쳐버리기 위해서 무엇을 했냐? 뭐 책 읽기도 해봤고요. 산책도 해봤고, 규칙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아홉 시에 기상하고 운동도 일주일에 두 번씩 꼭 가고 해봤어요. 근데 하나도 즐겁지 않았어요. 심지어 운동 가는 거는 정말 가기 싫었어요. 그리고 아홉 시에 일어나는 것도 정말 일어나기 싫은데 아홉 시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서 오늘도 화이팅! 이러면서 일어난다기보다는 약간 허겁지겁하면서 막 일어나서 아, 지금 몇 시지? 지금 몇 시지? 막 약간 이러면서 어, 나 아홉 시에 일어나기로 했는데 열 시까지 자버렸네? 약간 이런 막 되게 쫓기는 듯한 그런 삶? 그리고 정말 지독한 불면증. 거의 새벽 세네 시에 잠들어가지고 아침에 아홉 시에 깼다가 또 졸리니까 오후 다섯 시에 또 잠들고 또 일어나면은 세네 시에 잠들고 이게 반복이었어요.
그래서 매일 하는 생각은 도대체 왜 사는 걸까? 이렇게 살아서 뭐 할까? 막 이런 생각만 맨날 내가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길을 지나는데 어떤 정신의학과 딱 이제 눈에 딱 들어온 거예요. 근데 정신의학과 이렇게 써져 있는 건 많이 봤는데 유독 그 정신의학과에 되게 가고 싶더라고요. 전 되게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게 굉장히 뭔가 딱딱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제가 들어가는데 뭔가 카페 같은 그런 느낌? 음악도 되게 막 힐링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고, 제가 이제 정말 병원을 빨리 가기를 더 빨리 갈 걸 이 생각을 했던 이유가, 갔는데 뭐 진짜 별거 아닌데 그냥 얘기를 드리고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아 근데 진짜 힘드셨겠어요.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러는데 눈물이 칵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 한마디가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진짜 나는 거예요. 정말 힘들었겠다 이 말에. 그래서 그때 처음에 이제 우울증 약이랑 그런 항불안제를 아주 약하게 처방을 해주셨고, 먹으면서 저는 약발이 되게 잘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받고 진짜 놀랬던 게, 예전에는 제가 항상 조급했었는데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나 뭐 해야 되지? 하면서 스스로를 되게 바쁘게 쪼, 쪼고 낭떠러지로 되게 미는 성격이었어요. 넌 이렇게 해야 돼. 넌 이렇게 해야 돼. 다른 사람들은 한 발자국만 가도 성공할 수 있다면 너는 그 사람 따라가려면 열 발자국 쫓아가야지 성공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되게 밀치는 성격이었는데 좀 되게 여유가 생기면서 살짝 나른하기는 하지만 되게 이성적이 되다, 이성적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런 조급한 마음이 일단 사라지는 거야. 그리고 예전에는 뭔가 저랑 엄마랑 진짜 상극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무슨 얘기를 하면은 제가 바로 엄마 말을 곱씹으면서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하지? 나 엄마가 저렇게 말하는 건 너무너무 싫어. 이러면서 엄마는 왜 나한테 저런 식으로밖에 못할까? 이 생각을 계속 계속 했다면, 아 맞다. 엄마는 원래 저런 사람이지? 그래서 엄마가 했던 그 말을 제가 곱씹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 하나를 던진 거에 숨은 의미가 있을 거야. 이렇게 찾기보다는 그냥, 그냥 저렇게 말했나 보다. 이렇게 말하고 그냥 진짜 흘려버리게 되는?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런 정신과 약에 대해서 편견이 진짜 많아요. 내가 왜 정신과를 가서 그렇게 약을 받아야 되는지, 나는 정신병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리고 또 주변에 누가 약을 먹는다 그러면 야, 쟤 정신과 약 먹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진짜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선생님께서 막 그런 우울한 감정은 약으로서 이 조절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성격적인 부분은 오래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거라서 고칠 수는 없지만 우울한 기분 그런 것들, 잠 안 오는 거 이런 건 약으로 잡을 수 있다. 우리 조금씩 작은 용량으로 시작해보고 안 맞으면 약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 해주셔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또 이런 병원을 진짜 잘, 자기랑 맞는 병원을 잘 찾아야 된다고 해요. 어떤 병원에 가면은 또 되게 사무적으로 대해서 오히려 상처받고 나오셨다는 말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으셔서 되게 저는 고마웠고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진짜 내가 내 자신을 많이 사랑을 하고 내 자신을 케어하는 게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제가 병원에 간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에 돈 쓸 때 많아요, 여러분. 돈 쓸 때 많지만 다른 데 돈 쓰는 것보다 저는 제 정신에 돈을 쓰는 게 돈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가면은 검사 같은 걸 해요. 나의 뭐 우울도 검사, 나는 뭐 평소에 어떻게 생각한다, 나의 우울도는 몇이라 생각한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긴 검사지를 이렇게 주는데, 그걸 이제 검사를 하면은 선생님과 얘기를 하면서 내가 어느 부분이 높게 나오고 어느 부분이 낮게 나오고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 검사비가 조금 나왔어요. 한 삼만 원대? 이 정도 나왔는데 그 뒤부터는 진짜 만 원 이하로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약값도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하, 정신과 가면은 돈 많이 나올 것 같아 이렇게 걱정하시는 것도 no no. 그리고 놀란 건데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느끼는데 나이 드신 분보다 젊은 분들이 더 많이 와요. 저랑 나이가 진짜 비슷하신 분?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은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정신과에 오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라 나쁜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많이 온다라는. 그래서 그냥 마음 한구석에 그냥 그랬어요. 저 사람은 어떤 사연이 있어서 저렇게 많이 힘들까? 나처럼 많이 힘들까? 이겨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힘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저의 그런 치료 경과 같은 것도 계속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 달 차지만 이제 제가 뭐, 뭐 장기 복용이 될지 뭐 이런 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겨내는지 그런 것들도 이제 몇 달 후에 다시 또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정말 너무 우울할 때는 누가 이 넓은 우주에서 먼지 같은 존재의 나 하나를 기억해 줄까? 물론 뭐 내 가족, 내 남편, 나의 고양이들은 날 기억을 하겠죠. 그렇지만 누가 날 기억을 할까? 난 너무 하찮아. 난 사실 세상에서 딱히 있어도 그만 없어도 되는 존재야. 난 너무 외로워.
눈을 떴을 때 내가 그냥 증발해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버텨내는 삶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오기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삶이 이렇게 힘들고, 심지어 제가 뭐 점 같은 거, 타로점 이런 걸 봤는데 그 어느 누구도 저한테 좋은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 다 최악의 말만 해주는 거야, 진짜. 앞으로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아요. 계속 힘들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 안 하니까 제가 너무 절망적인 거예요. 누구한테나 그냥 빈말이라도 듣고 싶었나 봐요. 넌 나아질 거라는 얘기를. 근데 아무도 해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엉엉 울고 땅을 치고 울다가 문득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 삶의 주인공은 난데 왜 내가 다른 사람 말에 휘둘리면서 네 인생 나아지지 않을 거야 이 말에 내가 왜 져야 되나. 얼마나 힘든지 한번 그래 실험해, 나를 시험해라, 나를 시험해라. 근데 내가 어떻게 이겨내는지 보여줄게. 약간 이런 마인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뭐 뷰티 영상이든 패션 영상이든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많이 전할 거예요. 그리고 저의 치료 경과도 같이 전할 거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저하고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 아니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이야기들 하고 싶으면은 그냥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